이번 역은 당산, 당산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개화나 중앙보훈병원 방면으로 가실 고객께서는 이번 역에서 구호선으로 갈아타시기 바랍니다. This stop is Dangsan. Dangsan. The doors are on your right. You can transfer to line number.
제가 굉장히 길치라서 여기서도 조금 헤맸습니다. <laughs> 서울역 아, 그쪽으로 올라가면 될 것 같습니다. 영등포역에 내렸고요. 어디에 있는지 제가 좀 찾아보겠습니다. 많은 광고판들이 이렇게 즐비해가 있습니다. <gasps> 해성님 드디어 나왔네요. <gasps> 여기 보시면 많은 광고판이 있는데요. 광고판들이 다 피었습니다. 근데 정말 우리 해성님이 멋지게 영등포역을 확 밝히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저는 사실 내리기를 잘못 내렸는데요. 어, 어, 아, 정말 이 영등포역은 이 진해성 가수님의 사진이 안 했다면 더 엄청나지 않았을까 생각이 드는데요. 한번 여러분들도 와서 많은 추억 남겨보세요.
여기는 사진이 있기 때문에 인증샷 싹, 싹 찍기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영상이 나오는 경우는 그 찾기가 쉽지가 않은데 여기는 딱 사진이 있기 때문에 인증샷 찍기도 좋고, 어우, 너무 멋있습니다. 제가 영등포역에 이렇게 보시면 긴 간판들이 굉장히 많죠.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이 영등포청의 전체가 진해성 가수님의 사진으로 되어 있습니다. 마음입니다.
지금 광운대, 광운대 가는 열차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The train bound for Gwangmu University is now approaching.
여기 쭉 보시면 다 광고판인데요. 다 이렇게 광고판이 비어있는 곳이 많습니다. 여기 보시면 여기가 광고판이 하나 있고요. 그리고 여기는 다 이렇게 광고판이 다 비어 있습니다. 조금 영등포역이라 조금 분위기가 사람들이 별로 없는 것 같습니다. 저도 이 서울에 살면서 영등포역을 처음 와봤는데요. 다 광고판 비어 있습니다. 제일 오른쪽에 끝에 가시면 이게 진해성 가수님이 아주 밝게 이 영등포역을 밝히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합니다. 아, 광고를 위해서 진해성 가수가 어, 예, 광고판을 광고를 위해서 이 진해성 가수를 이제 팬분들의 사랑과 관심으로 이게 광고를 내게 됐는데요. 제 생각에는 이 영등포역을 광고하는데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 저는 역으로 그렇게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광고판들이 너무 많이 비어 있고요. 이것에 어, 팬들의 사랑과 관심으로 이제 이 역을 세웠지 않습니까? 근데 생각보다 좀 많이 빈 간판들이 많고 좀 분위기가 이렇게 어, 밝지 않기 때문에 그 진해성 가수님의 이 광고가 더 영등포를 밝혀주지 않나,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여러분들도 와서 한번 밝혀보세요. 정말 여기 밝게 비치고 있습니다. 인증샷 찍기도 좋고요. 그리고 지나서 한번 보겠습니다. 정말 찍기도 좋고, 그리고 여기 보시면 너무 영등포역에 명품 가수가 이렇게 굉장히 너무 밝혀주지 않습니까?
사실 영등포역을 더 밝혀준 것 같습니다. 정말 인증샷 찍기 좋은 것 같습니다. 여러분 많이 추억 남기세요. 아, 영등포역이 진해성 가수님의 사진으로 인해서 더 밝고 환한 것 같습니다. 영등포역에서 더 진해성 가수님에게 더 감사를 해야 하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그렇게 느꼈습니다. 자, 오늘 이만하고 <laughs> 가겠습니다. 길치가 길을 잘못 들어서 다시 <laughs> 내려왔습니다. 아, 그래도 기분 좋습니다. 진해성 가수님의 아우, 멋지죠? <laughs> 저는 이제 집으로 가겠습니다. 아침 시간인데 여기는 좀 한가한 편인 것 같습니다.